비정상 자궁출혈에 대해 알아볼까요? 비정상 자궁출혈은 생리의 빈도, 기간, 규칙성, 양이 정상 범위를 벗어나는 경우를 말합니다. 정상 생리 주기는 이십사에서 삼십팔 일, 정상 생리 기간은 팔 일 이하, 규칙성을 의미하는 주기간 편차는 칠에서 구 일입니다. 양은 주기당 팔십 밀리리터를 초과하면 월경과다로 정의하지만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에 따라 판단하기도 합니다. 비정상 자궁출혈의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구조적 원인으로 자궁내막용종, 자궁근종, 선근증, 자궁내막증식증, 자궁경부암, 자궁내막암이 있습니다. 비구조적 원인으로 혈액응고 장애, 배란장애, 자궁내막염, 자궁경부염, 임신, 약물 사용 등이 있습니다. 흔하지 않지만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은 원인으로 출혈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비정상 자궁출혈의 원인은 자세한 병력 청취와 신체 진찰, 혈액검사, 질염검사, 자궁경부암 검사, 초음파 검사 등을 통해 진단할 수 있습니다. 자궁내막 질환이 의심되는 경우 자궁내막 조직검사가 필요합니다. 치료 방법은 대부분 약물 치료가 일 차 치료이며 환자의 연령, 원인 질환, 향후 임신 계획에 따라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기도 합니다. 비정상 자궁출혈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으므로 각 상황에 맞게 관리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증상이 있을 때 즉시 병원에 가서 원인을 찾고 치료하는 것입니다. 비정상 자궁출혈은 여러 건강 문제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꾸준한 검진이 필요하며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온여성의원에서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